자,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첫 코너 시작해볼까요? 지식성장 프로젝트 자신감. 네, 할 때마다 되게 오글오글하고 소름 돋긴 하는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자현스님의 신나고 감이 오는 불교 자신감 첫 번째 코너는요, 자신감 뿜뿜 시간입니다. 네, 불교계 지식 히어로, 인문학계의 지식 끝판왕 자현스님께 매주 한 가지씩 완전 호기심 돋는 주제들로 지식과 지혜를 구해보는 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주제 역시 궁금한데요. 스님 주제가 적힌 족자 좀 펼쳐주시죠.
예, 오늘 주제는요. 이렇게 그래서 가는 해 오는 해 제야의 타종이 부처님을 상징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어.
그래서 보통 12월 31일에 제야의 타종 이렇게 보신각에서 타종식을 하고 그거를 이제 생중계로 TV 3사에서 다 이렇게 방송들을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사실은 불교와 관련된 부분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해드릴 거예요.
음,
먼저 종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예전에 이 종이라고 하는 거는 다 제왕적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는 황제가 관리할 수 있고, 종하고 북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예전에는 전쟁 때 그런 종하고 북을 썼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종을 치면 퇴각한다. 그 다음에 북을 치면 전진한다. 이런 신호용구에서 출발했다고 보시면 돼요.
음.
물론 악기적인 부분도 있지만, 그러니까 음악 연주할 때 그런 악기적인 부분도 있지만, 실제로 전쟁터에 나가면 뭔가 소리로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사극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우리가 사극 영화나 이런 거, 안 그러면 전쟁 영화를 보면 마치 장군이 다 소리를 지르면 다 들릴 것 같지만 <laughs> 불과 몇백 명만 전쟁을 벌여도 소리는 하나도 안 들려요.
음. 네.
그렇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아요.
아니, 부하가 한 5천 명끼리 싸우면 가능하긴 하지만 1만 명끼리 싸우면 불가능하죠.
아니, 5천 명도 소리가 들릴 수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들릴까 말까 한 정도 상황인데 죽자고
네.
또 소리를 지르니까.
막 싸우고 있잖아요, 서로 간에. 그래서 절대 소리 안 들립니다. 그런 상황에서 뭐 어떻게 신호를 보낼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이 존재하게 되고, 그래서 뭐 깃발 신호를 보낸다는 둥, 뭐 산 위에서 보낸다. 근데 다 필요 없고요. 왜냐하면 그런 지형에서 잘 안 싸우고 대부분 <laughs> 평지에서 싸웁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리를 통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빨리 퇴각해서 물러날 때는 종을 치고, 그 다음에 전진할 때는 북을 치고, 그 다음에 나름 그 안에서 룰들을 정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움직여라 라고 하는 걸 했을 때 편하죠.
음,
그래서 북과 종이라고 하는 거는 황제의 권위, 제왕의 권위라는 거를 가지게 되고요.
음.
그게 이제 불교로 들어오게 되는 이유는 원래 중국으로 처음 들어온 전도사, 이 전도사가 원래 불교 용어거든요. 그래서 처음 들어오는 인도의 스님들이 어디 살았냐면 영빈관에 살아요.
음,
맨 처음에는 외국 사신 비슷하게 대우를 받아서 영빈관에 살다고, 그걸 이제 홍롯이라고 하는 데인데요.
음,
거기를 우리 선배들이 눌러 앉습니다. 예, 홍로시라고 하는, 낙양의 홍로시라고 하는 데 살게 되거든요.
홍로시라는 곳이요? 홍로시.
거기에 눌러 앉아요. 그래서 거기를 백마사로 나중에 절로다가 바꾸는 문제가 벌어져요.
홍로시라고 하면 지금 중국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네. 아직 우리나라로 오기 전이군요.
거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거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절 안에도 종하고 북을 치는 그런 문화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왕조국가 시대 때는 어떤 식으로 벌어지는 거냐면 성문을 열고 닫을 때 성 안에 사람들을 인이라고 하고 성 밖에 사람들을 예전에 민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민초, 민초.
아웃 아니고 in out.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그러니까 안에 사는 사람들은 좀 괜찮은 사람들, 밖에 사는 사람들은
예.
아,
조금 이제 살기 힘든 사람들.
네.
사실 저희 어렸을 때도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서울 안에, 서울에 좀 오래 사신 분들 아실 건데 사대문 안에 살아야 서울 사람이다 이런 얘기들이
맞아요.
아,
있었어요. 그걸 맞아요가 나와요?
아, 저 집이 양재이지만 직장은 사대문 안에 있어요.
<laughs>
네, 한 거예요.
아니 근데 그런 얘기들이 80년대 중반부터 무너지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서울 사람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강남이 본격적으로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올림픽, 그 다음에 88 올림픽, 벌써 옛날 얘기죠.
음,
뭐 그때부터 강남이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경제력이 확 살아나니까 강북이 오히려 이제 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디가 서울 사람이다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모호해지고 지금은 오히려 강남 쪽에 살아야 서울 사람이다라고 하는 말이 나올 정도까지 역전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성문이라고 하는 거를 닫고 열고 할 때 이제 아침에는 종하고 북을 치고 저녁에도 종하고 북을 쳐요. 단지 횟수를 약간 달리해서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는 그런 거는 안 합니다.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는 아직도 종하고 북을 치는 그런 약간 이벤트성으로 우리가 뭐 경복궁 같은 데서 수문장 교대식, 창덕궁 뭐 이런 데서 이렇게 하듯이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스님, 근데 저는 그 조계사에 갔을 때 저녁에 엄마랑 같이 갔었는데 일단은 살짝은 종을 치고 난 다음에 거기 스님 한 명이 이렇게 북을 막 그렇게 예쁘게 치셨거든요.
음, 음.
그것도 이벤트였어요?
예쁘게.
아니면
아니 그거를 이제 보통 나라에서도 종과 북을 쳐서 성문을 열고 닫듯이 절에서도 시작과 끝을 종하고 북을 쳐요.
네. 음.
그리고 북이 종보다 레벨이 떨어집니다.
음.
종이 훨씬 더 좋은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어,
일단 돈이 많이 들죠, 만들려면.
아니 새로 만들건 나무로
네.
소리가 울려서?
만드는 거.
아니 예전에는 쇠붙이는 전부 아주 고가예요.
아,
음.
아,
그러니까는 이건 나무하고 가죽을 쓰는 거고 이거는 쇠붙이라고 하는 금속을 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종이 당연히 이제 큰
비쌀 거예요.
단가가 더 높은.
가격과 그렇죠. 그건 뭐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비교할 수 없는 조선시대만 해도 구리 반지를 끼고 그랬었어요.
아,
그러니까 금은 반지가 아니고 구리 반지를 끼는 정도니까 그 구리가 얼마나 많겠어요.
음, 음.
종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만들기도 어려워요. 주물이라고 하는 게 고온을 금속을 녹여가지고 한 번에 부어 넣어야 되거든요. 그건 굉장히 어려운 기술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잘못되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틀부터 만드는 것 같이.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종이 단가가 굉장히 높고, 그래서 큰 종을 가졌다고 하는 거는 대단한 권위랑 관련이 돼요. 그래서 시간, 하루가 시작한다.
음,
그 다음에 시간을 내가 조절할 수 있다. 시간의 판단자, 안 그러면 시간에 대한, 저번에 동지 얘기할 때 달력 나눠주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건 1년의 시간이라고 하는 거를 기준할 수 있는 사람, 그 다음에 하루의 시간을 기준할 수 있는 사람, 그거는 제왕들이에요. 그리고 사찰에서도 그런 식의 행동들을 합니다. 왜냐하면 군주하고, 그러니까 왕하고 부처님은 같은 동급 레벨이에요.
음.
실제로는 황제하고 부처님이 같은 레벨이에요. 그래서 같은 골드 칼라를 쓰죠. 부처님도, 황제도 골드 칼라.
그렇죠.
아.
이렇게 딱 단청도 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절에서는 12월 31일에 원래 새로운 한 해를 부처님과 같이 연다라는 의미에서 종치는 문화가 있었어요. 그런 부분들이
원래 오전과 오후에 항상 종을 치잖아요. 이제 뭐, 새벽 예불 하기 전이었나요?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사시, 10시, 오전 10시, 뭐 사시 예불 하기 전에 또 치나요?
그거는 조그만 종을 치고 그 다음에 저녁 예불 할 때, 그러니까는 새벽 예불과 저녁 예불 전에 종과 북을 쳐서, 그러니까는 성문을 열고 닫고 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저녁 예불, 네. 네.
그렇게 해서 시작과 끝을 종하고 북으로.
음, 알리는.
그렇죠. 예전에는 시계가 없어서 그래요. 지금은 시계가 워낙 흔하고 그 다음에 핸드폰에 전부 뭐 알람이 몇십 개씩도 들어가는 시절이니까 별게 없는데, 예전에는 시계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큰 신호를 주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이제
음,
서로 간에.
핸드폰에다가 시계 소리를 그냥 종으로 하면 돼요.
알람처럼.
<laughs> 종으로.
<laughs> 땡.
그러다가 이제 인생 종치는 <laughs> 그 얘기가 실제로 있는 얘기예요. 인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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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종친다라는
종친다는 말이, 예,
종친다.
표현이요?
그게 음사를 따서 하는 얘기인데 실제로는 예, 그러니까 마칠 종자하고 종자하고 발음이 똑같으니까 그게 중국도 그래요.
아, 인생을 끝낸다는 건가요? 음, 예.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종 같은 거 절대 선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에밀레 종이 모형이 많이 유행한 적이 있었어요.
아, 네.
네네.
그때 이제 제 아는 선생님이 중국에 가서 중국 교수였는데 이제 선물로 그 에밀레 종을 준 거예요. 근데 그 양반이 학장 이제 출마하려고 한참 준비하고 있었는데 종을 주니까
어,
아, <laughs> 난감해 하셨겠군요.
하하 이러면서 중국 사람들이 그런 거 그렇게 음을 따서 이렇게 하는 거를 되게
아,
네.
더 많이 해요, 우리보다. 우리도 그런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신경을 많이 쓰시는구나.
대표적인 게 이제 뭐 돼지 꿈 꾸면 돈 들어온다.
사자.
네, 사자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런 것들.
피하고, 네.
그게 이제 돈, 돼지가 한문으로 돈이니까 나타나는 건데,
음,
음,
중국 사람들은 이제 팔자 많이 들어가면 되게 좋다. 그게 필발자하고 똑같아요.
네,
그래서 발전한다. 그래서 팔자가 많이 들어가면, 그래서 뭐 핸드폰 번호나 안 그러면 자동차 번호에서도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음,
네.
네.
터키에서는 그 비둘기가 혹시나 이렇게 대변을 하면 가서 로또로 사요.
아, 비둘기 똥을 맞으면요?
한국도 새똥 맞으면 운 좋다라는 말 있지 않아요?
네.
왜냐면 그렇게
진짜요?
처음 들어봐요.
수많은 비율 중에서 내
처음 들어봐요.
예.
기분 나쁘지
머리에
<laughs> 나도 그냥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않아요?
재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되게 희박한 확률이니까 맞으면은 재수가 있는 거다.
예.
그래서 저 옛날에 시험 볼 때 새똥 맞고 합격했거든요.
이게 지금 방송용으로 적합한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나온 얘기니까 잠깐만 해드리면
네.
감사합니다.
뭐 똥 꿈꾸면 뭐 돈 들어온다 뭐
예.
맞아요, 맞아요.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네.
그거는 색채에서 나오는 비유예요. 그러니까는 금을 상징하는 거예요.
아,
아,
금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장례라든지 안 그러면 뭐 상여 나가는 걸 보면 뭐 길하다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거는 꿈에 뭐 시체를 본다거나 무슨 뭐 이런 걸 보면 길하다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그때는 먹을 복이 생긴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음.
그런 행사들이 있으면 먹을 게 예전에 먹을 게 없었으니까 얼마나 먹을
음,
아, 잔치가 열리니까요.
게 없었으면, 예, 먹을 게 없었으면 식사하셨습니까가 인사였겠어요.
네.
그런 상황에서 그런 행사들이 있으면 그건 식복이라고 하는 거고 지금은 이제 살복이 되는 거예요.
음. 아, 살.
살만 찌는 거죠. 그래서 별로 좋은 건 아니고 예전에는 뭐 그런 게 좋은 거였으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불교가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한국 문화 속으로도 다 들어오고 동아시아 문화로도 들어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야의 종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예전에 성문을 만들 때 그게 정도전이, 정도전 아세요 혹시?
네.
네.
삼봉정도전이라고?
조선시대 때 그 이성계와 더불어서
예. 그치, 그치.
조선 건국.
권력을 조선 건국한, 네, 건국공신이었죠.
네.
실제로는 정도전이라고 하는 사람이 조선이라고 하는 걸 설계했고 구테타도 다 이 양반이 주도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다음에 숙정됐죠, 그분이.
그치.
맞아.
안타깝게도.
아니, 이 양반은 무슨 생각을 한 거냐면, 그러니까는 이성계라고 하는 사람을 부추긴 것도 사실은 정도전이거든요. 정도전은 서자 출신이어서 올라갈 수 있는 데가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정몽주 같은 경우도 똑같이 정도전하고 불교 비판을 했지만 정몽주는 고려적인 부분에서 그대로 남아있는 거는 이 사람은 원래 최고 신분 지위에 있었기 때문에 나라를 바꿔도 더 올라갈 데가 없었고, 정도전 같은 경우는 서자 출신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나라를 바꾸고 자기가 최고까지 올라가게 되는 과정이거든요.
음,
그리고 이성계한테 젊어서 찾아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정도 군대를 가지고 뭘 못하겠어요 이러면서 붙이기 시작하면서 나라들을 이제 만들어가고, 단 정도전이 생각한 나라는 수상제예요.
아,
그래서 그러니까 일본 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수상제요.
그래서 자기가 다 하려고 했던 거예요.
아,
그 부분에서 이방원은 웃기지 마라.
그렇죠.
왕이 해야지. 그러니까 대통령 중심제를 생각하는 거예요.
제 아버지가 얼마나 힘들게 세웠는지 이 나라를.
그래서 충돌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정도전이 설계를 어떻게 그렸냐면 유교적인 관점에서 전체를 만들어야 된다 해서 동서남북에 문을 만들어요. 그게 오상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동쪽에는 흥인지문,
맞아.
흥인지문,
남쪽에는 숭례문,
숭례문.
숭례문, 지,
인, 의, 예, 지, 신 이렇게 하면 돼요. 흥인지문, 숭례문, 예전에 불나서 다시 복구한 숭례문, 서쪽에 돈의문, 북쪽에는 숙정문이라고도 하고 홍지문이라고도 해요.
네. 돈의문,
그래서 인, 의, 예, 지 이렇게 하는데 북쪽문은 사람들이 이름을 잘 몰라요.
지. 음.
그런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는 이쪽으로 북쪽은 약간 죽음의 기운 이래서 문을 닫아놔요.
아,
그래서 뭐 흥인지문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어요?
네, 많이 들어봤어요.
네.
네.
숭례문도 들어봤고, 그죠? 근데 되게 재밌는 게 흥인지문, 숭례문, 돈의문, 홍지문 다 세 글자인데 흥인지문만 네 글자잖아요.
네.
네.
그게 이제 한양이, 이 서울이 동쪽이 약간 기운이 이게 뭐라 할까 조금 약하다는 거예요.
약하다.
네.
네.
그래서 글자를 한 글자 더 늘려가지고 기운을 보충해주는
음, 아, 더 세게 하겠다.
아,
그런 걸 보고 이제 풍수지리에서는 보기법이라 그래요. 기운을 보충한다라고. 보충한다라고. 예,
보기법이요.
보기.
예.
네.
기운을 보충한다.
아, 오늘 나라에도 뭐 잠실 없으면 서울에 동쪽이 별로 갈 거 없잖아요. 주로 홍대 쪽으로 가잖아.
잠실도 사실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그게 남산 이름이 원래 목멱산이거든요.
네.
네.
한양 수도의 남쪽에 있는 산만 방위를 가지켜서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경주 남산, 서울 남산이 있는 거예요.
네.
방위 가지고 얘기를 하면 구분할 수가 없어요. 이쪽에선 남쪽이고 저쪽에선 북쪽이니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임금 중심일 때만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개경에도 그게 나타나요.
음,
개성에도.
네.
개성에서는 서산, 우리가 서산대사 할 때 그 묘향산이에요. 개성의 서쪽에 있다 서산이에요.
아.
그래서 그런 의미들이 있는데 잠실의 봉우리 이름이 예전에 잠두봉이에요. 원래 이름은 목멱산이고
잠두봉.
음.
잠두봉이에요. 누에 대가리, 잠두.
누에 잠자를 써서 누에의 머리.
예.
네.
아니, 머리라고 안 해도 돼요. 이거는 곤충이니까 대가리 뭐 맞을 거예요.
<laughs> 네, 대가리. 네.
그거는 뭐 비속어가 아니에요.
네.
짐승은 아가리 뭐 이런 거 맞잖아요.
무리데스.
맞아요. 네.
그게 뭐 표준어잖아요.
사전에 보면은 들어가 있죠.
네, 표준어잖아요.
네.
사람은 치아,
머리, 치아.
네. 짐승은 이빨.
짐승은 이빨.
이빨.
뭐 그게 뭐 그렇게 이상한.
<laughs>
그럼 누에 머리님 이렇게 할까요?
아, 그건 좀 이상하죠.
네.
네.
아무튼 그 남산이 기운이 좀 약해요. 그래서 그 누에 머리 기운이 비치는 데다가 뽕나무를 심은 거예요. 그게 뽕나무 잠자를 써서 잠실이에요.
아,
근데 사실 80년대 이게 강남이 개발되면서 이쪽이 뜨기 전까지는 사실은 거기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거기 잠긴다 그래서 잠실이라고 했었어요. 비만 오면 잠겼어요. 그 동네가.
어, 지형이 더 낮아서 그런 거예요?
어,
그 동네가 원래는 그렇게 이렇게 정상적인 사람들이 살기가 좀 쉽지 않은 동네였었어요. 많이 상습 침수 지역이에요.
음,
어,
근데 저희가 지금 원래는 이제 그 종을 치는 거, 제야의 종과 불교, 네, 상관관계를.
종으로 가고 있어요. 종으로 가고 있어요. 종으로 가고 있는데 네 개 이제 가고 그
네 개를 설명했잖아요. 지금 다섯 번째로 갑니다.
네, 네.
중간에 인, <laughs> 예, 지, 신 중에서 신이 있는데 그게 보신각이에요.
지, 신.
예, 그게 보신각.
보신각, 제야의 종 치는 것 맞죠?
그렇죠, 그렇죠.
보와 신이 무슨 뜻이라고 하셨어요? 방금 전에 말씀하실 때? 보, 신이?
그러니까 인, 의, 예, 지, 신.
신.
네.
여기서 신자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흥, 인, 인.
이 신이 무슨 신자죠, 혹시?
그러니까 믿을 신.
믿을 신.
예, 그걸 오상이라고 유교에서는 하는 거고 그 다섯 가지에 맞춰서 국가를, 그러니까는 수도를 배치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믿음을 넓게, 믿음은 넓게,
음,
그러면
이렇게.
믿음을
보신각의 보도 신을,
흥인이라고 하는 거는 어짐, 인, 공자, 인, 인이라고 하는 걸 크게 일으키고, 얘는 숭상하고, 예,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숭례, 숭상하고, 네.
그런 식으로. 그래서 한 글자씩 더 붙여서 이렇게 가는 거고, 원래 이 종친다고 하는 거는 수도가 정해진 이상은 성문을 열고 닫았을 거니까 조선 초기부터 있었던 거예요.
음,
그런데 임진왜란 겪고 이러면서 다 이제 무너지게
좀 파손이 되고.
네.
되고, 나중에 이제 경복궁 재건하고 하면서 보신각도 다시 고종 때 만들어지는 거예요. 1895년에. 그런데 이 종을 어디서 가지고 오는 거냐면, 지금 원래는 그게 저 정릉사라고 하는 태조, 그러니까는 이성계 신덕왕후라고 하는 부인이 있어요. 이성계가 굉장히 예뻐한, 그래서 먼저 죽었을 때 앞쪽에서 무덤을 이렇게 볼 수 있게 했는데, 이방원은 되게 싫어했거든요. 이거는 이제 어머니끼리의 갈등 뭐 이런 것들이에요.
네.
그래서 되게 싫어해서 이제 무덤을 옮겨버리거든요.
음,
그리고 나중에 그쪽은 관리가 안 돼서 폐사가 되고, 그 종이 어디로 가는 거냐면,
보신각으로.
아직 보신각으로 가기 전에 저기 탑골공원이 있어요. 지금 탑골공원.
맞아, 맞아.
아,
답공을 공원으로 가요.
인사동의 탑골공원, 거기가 원각사라고 하는 절이 있어요.
네.
거기도 이제 스토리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게 세조 시절에 지금은 사라진 양주 회암사라고 이성계가 묵었던 절이 있어요. 은퇴하고 묵었던 아주 조선 중기까지 최고의 사찰입니다. 그 사찰에서 효령대군이, 세종의 형인 효령대군이 출가해서 거기서 부처님 사리를 모시고 사리친견 법회를 해요. 그리고 그때 원각경이라고 하는 경전을 강의했는데 사리가 늘어납니다. 막 늘어나는 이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세조가 임금이었는데, 그래서 그 사리를 그럼 가지고 오세요. 그렇게 해서 자기 숙부한테 이제 가지고 오세요. 백부지, 정확하게 말하면 백부지. 그래서 쭉 가지고 오게 해가지고 왕실에서 기도를 했더니 또 사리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기념해서 원각사라고 하는 절을 창건하는 거예요. 그게 원각사고, 그 원각사가 있어서 나중에 그 사찰이 연산군 때 폐사가 되는데 그걸 그 동네를 이제 대사골이라고 한 거고, 실학의 백탑파도 그 동네에서 다 움직이는 거예요. 그 큰 탑이 있어서.
음.
근데 조선은 보통 불교를 탄압하지 않았나요? 이건 아직 조선 초기 때인가요?
그래서 거기는
초기니까.
네.
술집으로도 쓰이기도 했잖아요, 예전에는.
원각사가요? 나중에
아니, 그
원각사,
일제시대 때인가요?
탑골 공원이.
아니요. 원각사가 나중에 이제 폐사되면서 나타나는 문제들이 있었던 거고, 거기, 그게 이제 그 동네가 부인방이라고 하는 아전들이 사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도 대사골 부인방을 합쳐서 인사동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음.
아, 대사골 부인방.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절사자가 그 원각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 있던 종을 가져다가 보신각종으로 쓰게 되는 겁니다.
음.
원각사에 있던 종을 보신각에 쓰기 시작했다는 말씀이군요.
그렇게 해서 이제 종을 이제 재활용한 건데, 한마디로 얘기해서 만들기 힘드니까 재활용해서, 그게 이제 보물 2호예요.
네.
그렇게 해서 재활용을 해서 치고 있었는데, 1980년대가 되면서 기독교인들이 살살살 무슨 말을 하냐면, 왜 불교종을 제야의 종을 자꾸 치느냐 라고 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그리고 문화재를 보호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명분들을 해서 종을 새로 만듭니다. 종을 새로 만들어서 지금 이제 족보도 없는 종이 만들어진 거예요. 저게 여러분이 잘 모르셔서 그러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명품 중에 하나가 신라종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적인 학명이 코리안 벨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종이나 일본 종보다 훨씬 좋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딱, 맞아요.
혹시 에밀레 종이 신라종인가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딱 생각할 때는 언뜻 보기에는 뭐 고려불화, 고려청자, 뭐 나전칠기 이런 것들은 다 알아주잖아요.
네.
그런데 그거 말고도 이 신라종이 전 세계 최고의 명품이에요. 최고 명품이에요. 그러니까 에밀레 종을 생각해 보세요. 그 성덕대왕 신종인데 1300년 동안 쳤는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지금도 쳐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직도
얼마나 잘 만들었으면.
음.
미국의 독립기념종 같은 경우 있잖아요. 몇 번 안 치고 바로 박물관으로 들어갔어요.
다시 해야 되는
네.
깨졌어요. 깨졌어.
깨지죠.
네, 깨졌어요.
네.
그래서 이 종에 대한 것들도 뭐 재밌는 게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일단 이 원각사 종은 박물관으로, 용산박물관으로, 나중에 용산박물관까지 넘어가는 거고, 국립중앙박물관으로 넘어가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사람들 성금을 모아가지고 이제 새로운 종을 만드는 거예요.
음.
아주 제가 보기에는 저같이 문화재 전문가들이 볼 때는 이건 뭐 족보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혜림 씨가 입고 온 개량 한복하고 비슷한 거죠. <laughs> 한복으로 보기도 그렇고, 이거는 현대 옷으로 보기도 그렇고, 이게 뭔지를 잘 모르겠는?
일반 혼자서 보기도 어려운.
음.
개량 한복 말고 개량 한복 같은 느낌.
어.
개량이 막 너무 돼가지고 언뜻 보면 종인데 이건 종도 아니고 종이 아닌 것도 아니고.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바뀌었는데, 되게 재밌는 거는 자정에 이렇게 종들을 쳐서 새해를 알린다는 게 불교적 풍습이고, 거기서 나오는 33번 치잖아요.
네.
그게 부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인도 불교에서 그다음에 나중에 이제 사원 배치나 가람 배치 구조에서 부처님을 어디다 모신다고 생각하냐면 도리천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 계시면서 신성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깨달음을 얻은 신력이 있는 그런 식 개념들이 존재하거든요. 그건 또 얘기하면 많이 복잡해요.
아니, 왜냐하면 스님 우리나라에서도 신의 이름을 우리가 목주를 했을 때 33번, 33번씩 하거든요.
음, 33번씩.
예, 33번씩 하는데 지금 또 이렇게 33개 나오니까 좀 신기하네요.
제야의 정도 세, 네.
인도에서는 인도 신화에 보면 제석천이라고 하는 신이 인도는 이중 신화 구조거든요. 그러니까는 한 명은 창조주가 있고, 그러니까 브라흐만이라고 하는 창조주가 있고, 이걸 범천이라 그래요, 불교에서는.
네.
그 다음에 인드라 신, 이는 어떻게 보면 신들의 왕이에요.
화신들.
네.
이게 제석천. 그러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 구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크로노스가 있고, 그 다음에 제우스가 있고,
제우스가 있고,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제우스에 해당하는 게 제석천이거든요. 실제로 신화 구조도 굉장히 비슷해요. 같은 아리안족 신화 구조라서. 그래서 그 제석천이 좌우에 16명들의 신들을 거느린대요. 그래서 합치면 16, 16, 나까지
음. 그 자신, 예.
아, 33.
33이에요.
33.
음.
그래서 그 33이라는 표현이 도리라고 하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도리천이라 그래요. 그 제석천이 있는 곳을. 부처님께서 그곳에
도리가 33, 이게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는 거죠? 도리가 뭐 마땅히 그러한 건가요?
인도말이 아니,
음.
아, 아,
그냥 인도 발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33에 대한 인도 발음이 도리예요. 근데 이게 나중에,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뭐가 있었냐면, 약간 이게 조금 안 좋은 말일 수도 있는데, 뭐 올인한다, 도박할 때.
네.
예.
안 그러면 일본식 표현을 쓰면 아도친다, 이런 표현들이 우리 어렸을 때는 뭐라고 그랬냐면 도리한다라고 썼었어요.
배팅할 때는.
아,
도리면 다라는 뜻이에요.
아,
다라고 하는 뜻인데, 그게 언제 없어지냐면 일본어를 순화할 때, 도리가 일본말로 새거든요. 고도리,
맞아요.
고도리.
5마리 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그게
고돌이 맞아요.
왜 새 5마리 몰라요?
<laughs> 잘 알죠?
아,
네,
네.
여기서 지금 다 고스톱 모른 척 하는 거입니까?
공산에 3마리잖아요. 공산에 3마리.
자랑스러운 한국의 전통 민화가 그려져 있는, 네.
공산에 3마리. 그 다음에 양쪽에 2마리 해가지고, 그래 5점 아니요.
예.
사실 저는 잘 모르긴 하는데.
얼굴은 타짜같이 생겼는데 모르는 척.
<laughs>
스님 저랑 얘기하세요. 제 이름을 알아요. 예, 저랑 얘기하세요.
그렇게 해서 그게 일본어 순화 과정에서 일본말인 줄 알고 없어진 거예요. 근데 그
아,
아,
인도말이에요. <laughs> 인도말.
그렇군요.
음, 음,
일본 말인 줄 알았어.
그래서
여기에서 도리는 인도 말이었다.
네.
인도말.
네.
그러니까 발음이 똑같은 일본말도 있었던 거죠.
네.
그쵸.
그래서 우리가 막 극단적으로 막 순화시키는 그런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에 대해서 별로 감정이 안 좋을 때. 그래서 그런 쪽으로 사라지게 되는 그 도리천이 33이기 때문에, 그래서 절에서 종을 칠 때 아침에 33번, 저녁에 28번을 쳐요.
28번은 어떤 의미예요?
28번은 28숙이라 그래서 별자리가 28개. 그래서 밤에 모든 공간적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이 퍼져나간다라고 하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다 수렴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고, 전 우주에 있는 것들을 다 수렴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이 거기까지 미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고, 아침에 33은 부처님을 그 제석천이 있는 데다가, 그러니까 도리천에 모시는 이유가 부처님이 당신 어머니를 위해서 거기 가서 설법하신다는 대목도 있고, 화엄경에 보면 그 도리천에 가셔서 이제 설법하시는 대목이 있어요.
아, 음,
그래서 부처님을 그 도리천에 모시는 법식이 있고, 그게 수미산 꼭대기라서 부처님의 좌대를 수미좌라 그래요. 수미단이라고도 하고.
음,
그래서 부처님을 찬탄한다는 의미에서 33천에 계시는 부처님을 찬탄한다는 의미에서 그래서 33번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독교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비판하면서 이건 한 종교에 치우친 게 아니냐. 그래서 종을 바꾸긴 바꿨지만 33번 치는 것도 사실은 불교적인 거고, 그 다음에 이 종을 쳐서 새로운 한 해를 알리는 것도 종교적인, 불교적인 거예요.
음,
그래서 불교적인 자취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제야의 종을 들을 때 무슨 생각을 하면서 들어야 되냐면, 아, 이게 부처님의 가르침이 널리 퍼지는 거를 국가적으로 축복해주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음, 음,
음,
그냥 나와서 기관장들이 치는갑다 이러고 종 치면 갑자기 폭죽이 터지면서 남녀가 뽀뽀를 하고 이런 거하고 약간 달라.
음.
<laughs> 의미적으로.
아.
네, 잘 알겠습니다.